아, 일단 일기생 윤희 윤희 선배 안녕하세요. 선배니까 먼저 인사해야 해야 해야죠.
안녕. 어, 역시 뭔 잘 아네.
아이씨 고정키. 씨.
내가 일, 일기생이라는 거.
에 예.
어, 어, 뭐야?
<laughs>
어?
뭐야? 뭐라고 했어?
아니 방금
뭐라고 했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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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방금 다른
뭐, 뭐?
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.
모습이 다른 모습이
어.
뭐지?
튀어나왔는데 뭐지?
아니에요 아니에요. 아 죄송합니다.
내가 외노자라서 살았네.
<laughs> 아 죄송합니다.
이해를 못했어.
죄송합니다.
어.
<laughs>
그래, 그래. 귀여우니까 용서해줄게.
아니 이거 그거 아니고 그 회사 엠지 아니야 엠지?
귀여우니까 용서하는 거는 언제까지 쓰시는 거예요? <laughs> 제가 지금 사기생인데 귀여우니까 그건 몇 회차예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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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안 귀엽나? 귀엽게 얘기했는데.
좀 더 귀엽게 해봐.
선, 윤희 선배 언제까지 그거 쓰실 거예요? 다른 거는 좀 안 쓰실 거예요?
<laughs> 그거 요즘 연예인 안 쓰는데?
<laughs> 말, 아, 진짜요?
너한테 줄게.
와, 대박이다.
어. 아니 뭐 나보다 좀 귀엽네. 인정해줄게. 너가 써. 너 양보해줄게.
감사합니다, 윤희 선배 고마워요. 참고로 저는 윤희 선배 보고 들어왔어요.
아, 그래?
오,
네.
그래, 언, 언제부터 봤대?
야. 와.
저 유매 퍼센트 때부터요.
<laughs> 야야야야야야야야야.
<laughs> 잠깐만.
이분님 이분님 이분님.
찐팬이네? 칸나야 사랑해. 고마워.
음.
<laughs> 근데 유매 퍼센트 때부터 같이 왔었던 아이리 칸나라는 일기생 어디 갔지?
얘들아, 얘들아 이거 이거 슬슬 그냥 <laughs> 워드시티 가야 될 것 같은데.
어, 그분은 어, 어, 어. 아, 저 나 그런 거 몰라요.
간다.
음, 이상해. 윤희 선배 이상해.
아, 잠깐만, 부키야, 그러면은 아홉 시에 가자, 아홉 시에.
응?
하나 갈게요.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칸나 꿈꾸세요. 좋아요. 빠빠. 음, 간다 안녕.